사진 속에 있는 지귀연과 함께 사진 찍은 저 두 명 변호사가 맞다.
음.
아, 변호사가 맞아.
모두 변호사다.
예.
그런데 지귀연이 15년 전 지방에서 근무할 때 실습하던 사법연수생이랑 공익법무관이다.
어.
음.
1년에 이 셋은 한 번 정도 만나는 사이다.
음.
그런데 23년 9월 9일 지귀연이 연락해가지고 이 셋이 모였다. 그래서 1차로 교대 인근 횟집에서 2시간 정도 술을 딱 마셨다.
교대 횟집에서.
1차로 딱 2시간 술을 마셨고 그게 한 15만 5천 원 나왔는데 그 지귀연이가 냈더라.
음. 어.
어.
지귀연.
그런데 이 2시간 술을 딱 마신 다음에 지귀연이 1차가 끝나고 야, 나는 이제 재판 준비하러 또 가야 된다 하고 먼저 간다 그랬다.
어.
그랬는데
진짜입니다. 이거 지어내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.
야, 나 술 한잔 했지만은 재판 준비 또 해야 돼.
아, 그 정도로 취했어?
간다.
어.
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한 A 변호사가 헤헤 형님 오랜만에 만났는데 이렇게 가면 아쉽지요.
<laughs> 예. 어허.
어.
아, 내가 가는 데 있는데 자주 가는 데 있는데 한 잔 더 합시다.
아하.
그래가지고 갔다.
어.
예.
그게 A 변호사가 자주 가던 술집이다. 2차 자리가.
음.
거기에 갔는데 지귀연이는 물어보지도 않고 어디로 가는지 몰랐는데 갔더니 와, 막 큰 홀에다가 노래 부를 수 있는 라이브 시스템이 딱 돼 있어가지고 야, 이거 룸살롱 같은 데는 아니네 라고 생각을 했다. <laughs> 오히려.
예.
그리고 술이 나오기 전에 웨이터한테 부탁해서 이 사진을 찍은 거다. 술 나오기 전에.
음.
그리고 <laughs> 술 나오기 전에 이 사진을 찍었고 지귀연은 술이 한 병 딱 나온 다음에 한두 잔 마시고 먼저 갔다.
사진을 왜 찍어? <laughs> 어.
아.
그리고 지귀연이 있을 때는 여성 종업원이 동석한 사실이 없다.